지난주 금요일 날 그 한인회 그 신년 하례식에 이제 갔다 왔습니다. 2주 전, 2주까지는 아닌데 한 10일 전에 한인 회장님이 이제 그 순서를 하나 좀 맡아서 덕담을 이렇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러시자고 해서 이제 그 전화는 끊었는데 이제 걱정이 되는 겁니다. 보통 덕담은 어떤 새해나 아니면은 그 새롭게 시작하는 뭐 어떤 결혼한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한테 어른이 이 아랫사람들한테 하는 게 덕담인데, 그 한인회 참석하는 분들은 뭐 여기에 교민단체 회장, 뭐 단체장들이나 또 그 원로 한인 회장들이 참석을 하는데, 제가 덕담을 한다니까 여지껏 지금 33년째 목회를 하면서 이렇게 덕담을 해달라는 이게 부탁은 처음 들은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좀 끊고 나니까 당황이 됐어요. 그래서 다시 전화를 해서 덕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뭐 별 얘기 말씀 안 하시고, 좋은 말씀을 재밌게 이렇게, 그러니까 덕이 되는 말씀을 재밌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끊고 나니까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했는데, 이게 말하는 거, 이제 글 쓰는 거, 이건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말. 그런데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하면 말과 글의 힘은 삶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삶이 받쳐주지 않는 글과 말은 그건 힘이 없거든요. 그 부탁을 듣고 부담이 굉장히 갔지만 이제 글을 썼어요. 글을 써가지고 이 글 내용은 그겁니다. 돈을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번 돈을 어떻게 쓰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호주의 역사는 기독교 역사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만나든 어느 곳을 가든지 거기에는 기독교적인 정신이 있고 의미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돈 같은 것들이 그렇습니다. 돈에 전체적으로 돈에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호주 돈은, 한국 돈은 인물이 한 사람 있어가지고 앞뒤가 잘 구별이 되는데, 호주 돈은 양쪽에 인물이 있어가지고 5불짜리만 빼놓고 나머지는 양쪽에 인물이 있어서 어디가 앞인지 어디가 뒤인지를 잘 구분이 안 돼요. 특별히 20불짜리 같은 경우에는 그 앞면과 뒷면이 전혀 구분이 안 되는데, 20불짜리의 그 앞면이라고 하는 것은 여성이 있고요. 뒷면은 여성 사업가고 뒷면은 목사님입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을 갖다 이야기를 하면서 이 여성 사업가가 어떻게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서 거기에 그 20불짜리의 주인공이 된 건 아니고 이분이 번 돈을 어떻게 사회에 잘 환원했는가를 사람들이 다 기억해서 이분을 갖다 주인공으로 넣었습니다. 이분은 14살 때 여자분, 여성 사업가 14살 때 영국에서 말을 훔치다가 당신은 우리가 여기가 죄수들이 오게 된 것도 이제 산업혁명의 후유증으로 인해서 도시화가 되니까 도시화에서 범죄가 막 증가가 되고 여러 가지 환경오염이 나고 뭐 많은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런던 자체 내에서 어떻게 이 사람들을 갖다 처리할 수 없으니까 유형 식민지를 갖다 건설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로 건설한 것이 미국입니다. 그런데 미국이 1776년 독립을 하면서 더 이상 보낼 수 없으니까 그러면은 호주란 곳에 보내자. 그래서 1788년에 11척으로 한 1,500명 정도가 이렇게 호주에 처음으로 옵니다. 그래서 그냥 식민지 아니라 유형 식민지, penal colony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죄수들을 보내기 위한 식민지 이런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생각할 때 한 11척에서 1,500명 정도가 왔는데 다 죄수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한 반 조금 넘게 죄수고 그 나머지에 죄수와 관련된 군인이라든지 뭐 관련된 사람들이 이제 같이 왔죠. 그래서 뉴질랜드에서는 자기네들은 그렇지 않다는 걸 자랑하기 위해서 호주는 죄수가 건설했고 뉴질랜드는 간수가 건설했다. <laughs> 이런 표현을 써요. 그래서 말을 이렇게 이제 하는데요. 말이 낸 의미와 재미가 이제 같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말의 의미만 있으면 말이 너무 건조하고 말이 재미만 있으면 말이 너무 가볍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이 의미와 재미와 같이 들어가야 되지만 삶으로 받쳐주지 않고는 이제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글도 이제 신문에까지 이제 거기 그 금요일 날 가기 전에 목요일 날 제 글이 이제 이제 신년 하례회에 글이 신문에도 올라갔어요. 이제 아까 말씀한 이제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돈은 버는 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잘 쓰는 게 중요합니다. 하면서 이제 얘기를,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마음은 계속해서 불편했습니다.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계속해서 불편하다 지난 금요일 날 새벽에 기도를 딱 하는데 성령이 말씀해 주더군요.
너는 한 번도 이게 덕담을 해보지 않았다고 하는데, 사실은 너는 평상시에 예배 끝날 때마다 너는 덕담을 하고 있는 거야. 축도가 덕담이야, 이런 말. 그러니까 이 덕담이라는 것은 개인이 하는 건데, 이 축도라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서 축복을 해주는 것이 바로 덕담이다. 그 얘기를 딱 들으니까 너무 갑자기 힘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거기에서 글을 쓰고 그날 이제 여지껏 있었던 일은 없던 일로 하고 바로 이제 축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전했고, 그 말씀을 다시 정리해서 오늘 여러분과 같이 이제 은혜를 나누게 되는 겁니다. 축도란 영어는 benediction이라고 합니다. Bene이라는 것은 good이라는 뜻이고, diction, dict라는 것은 뭐냐면 word, 좋은 말이 이제 바로 이제 축도라는 얘기입니다. 한자로 봐도 축도라는 것은 복을 빌어주는 기도를 이제 축도라고 하죠. 여기에서의 어떤 그 성서적인 근거에서는 이제 민수기 6장에 보면은 이제 모세가 아론과 그 자손, 그 아론과 그 자손은 제사장들입니다. 그에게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너희들은 가서 이 백성들을 향해서 축복을 선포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축복을 선포하라. 이것을 근거로 하고, 신약에 보면 오늘 우리가 읽었었던 고린도후서 13장 13절, 고린도후서는 13장까지가 되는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입니다. 서신서입니다. 서신서. 13권의 서신 중에서 이제 한 권의 서신서가 고린도, 그러니까 서신서의 마지막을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그 고린도 교인들한테 이제 향해서 쓴 것이죠. 그래서 민수기 6장과 고린도 후서 13장 13절, 또 다른 데도 있지만 그게 가장 큰 근거가 돼서 이제 신학자들이 여기에 보면 지어다 이렇게 했습니다. 거기에 지어다 이렇게 하는 것으로서 축도라는 것은 선포하는 것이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계속 제가 하는 것은 이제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거보다는 지어다 이렇게 하는 게 옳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었었던 것처럼 지어다 이렇게 한 것은 우리가 개역개정으로 번역한 것이지, 공동번역이나 새번역이나 다른 번역을 보면 빕니다, 기도를 하는 걸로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번역상의 문제지 그게 딱 이렇게 선포하는 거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축도에는 사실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선포라는 의미가 있고, 또 이 목회자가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이 성도들의 축복을 비는 그 기원이란 의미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교회의 어떤 신학의 풍조는 축도는 반드시 안수받은 목회자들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돼서 이 전도사님도 절대로 축도를 못해요. 못해서 이제 무슨 예배를 인도를 하는데, 그러니까 담임을 맡았다. 그런데 아직 안수를 받지 않으면은 그 축도를 하지 않고 이제 주기도문으로 돼서 이제 예배 자체를 이제 끝냅니다. 그리고 이제 안수를 받은 분만이 축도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서에서는 사실은 이 축도권이라는 것은 그렇게 구분되어 있지 않습니다. 구약에서 이제 만약에 구약을 근거로 해서 제사장의 가문을 택해서 이제 선포하라 이렇게 했다면은 우리가 신약에서도 얼마든지 거기에 대한 반론을 제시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는 개신교가 이제 가톨릭에 이제 반대가 돼서 1917년 10월 31일 날 이제 일어섰습니다. 세 가지의 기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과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이 세 가지의 기둥 위에 개신교가 이제 출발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가 더 붙는다면은 만민 제사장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그 휘장이 이제 갈라지죠. 휘장이라는 것은 대제사장만이 휘장을 갈라서 그리고 안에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돌아가심으로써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누구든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를 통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직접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도 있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받은 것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축도라는 것은 우리 한국 전통에서는 반드시 안수받은 목회자만이 어떤 가지고 있는 특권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이 서양 쪽에서는 평신도도 축도를 할 수 있습니다. 평신도가 축도할 때 축도라는 의미가 뭡니까? 축도라는 의미가 축복해 주는 겁니다. 자기의 개인의 축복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서 축복해 줄 수 있는 그런 것, 기도가 바로 축도란 얘기죠. 이 축도에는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제가 어제, 그저께 저 앞에, 맨 앞에 계신 분이 이제 총영사고, 옆에 그 한복 입은 분이 윤광웅 회장님이고, 이분은 전 회장입니다. 조기덕 전 회장, 고스포드에 사시는데 그날 이 행사 때문에 이제 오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축도에 대해서, 축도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단어를 이제 씁니다. 은혜, 그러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축도라. 은혜라는 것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은혜라는 것은 자격 없는 자에게 조건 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은 내가 자격이 있어서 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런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선물을 은혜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이 뭔가를 잘 해서 받는다면 여러분은 상을 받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그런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우리가 받는 것. 이제 구원이나 구원받은 자가 사는 성결이나 다 그것 자체가 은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돌아보시면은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는데 여러분의 상으로 사셨습니까? 은혜로 사셨습니까? 여러분은 상으로 살았다면 내가 계획하고 내가 뜻하고 내가 뭔가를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인지, 아니면은 와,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하지 못했었는데 내가 의도하지도 않았었는데 그런데 여기까지 이렇게 와서 우리가 같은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같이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이것은 상이 아니라 은혜란 얘기죠. 저는 한 번도 한국에 있을 때 제가 호주에 와서 목회를 하고 특별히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서 말씀을 전하고 듣고 같은 교회를 섬기고 이런 생각들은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 만났습니다.
이렇게 같은 교회를 지금 섬기고 있습니다. 바로 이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전혀 아닌 것 같이 그런 눈초리로 저를 바라보시는 것 같아요. 은혜죠. 만약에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다면 우리는 이렇게 만날 이유가 하나도 없죠. 어떻게 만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같이 만나서 예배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온 것도 은혜고 살아가는 것도 은혜고 살아갈 것도 오직 은혜로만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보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성경은 결국 여기까지 쭉 이렇게 짜면 이제 사랑만 남는다고 합니다. 구약의 율법은 613가지, 하라는 것은 248가지, 하지 말라는 건 365가지. 이거를 요약한 것이 10계명, 10계명을 요약한 것이 마태복음 22장의 사랑입니다. 위로는 하나님의 사랑, 수평적으로서는 이웃 사랑입니다. 아, 사랑. 그래서 하나님의 이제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이제 사랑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볼 것은 이제 우리가 좀 짚어볼 것은 이제 교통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 이 교통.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렇게 이제 표현, 교통. 아, 이 교통이라는 것은 이게 헬라어로는 코이노니아입니다. 코이노니아. 교회의 기능은 뭐 5가지로 나누는 사람도 있고, 어떤 핵심적으로 3가지로 나누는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의 기능을 5가지로 나누는 사람은 교회는 예배, 그 다음에 가르침, 디다케 해서 가르침, 그 다음에 케리그마 해서 말씀 선포, 그 다음에 코이노니아 해서 교제, 디아코니아 해서 봉사. 이렇게 이제 교회 5가지로 나누는데 이걸 갖다가 3가지로 하면 케리그마고요. 3가지로 된다면은 이것은 말씀 선포이고요. 그 다음에 디아코니아 해서요. 이것은 봉사입니다. 세 번째로 코이노니아 해가지고 교제입니다. 이게 세 개가 교회의 어떤 본질 핵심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코이노니아를 이제 번역한 게 교통, 친교, 교제.
이런 식으로서 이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의 친교가 엄청나게 지체들 간의 친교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번 수요일 날 우리가 기독교인의 성품 개발에서 하나됨인데 바로 그 성령에 의해서 친교를 통한 하나됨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됨, 하나됨. 이 친교가 이제 그렇게 굉장히 이제 중요합니다. 그게 바로 이제 코이노니아입니다. 성령의 코이노니아를 통해서 교회가 교회 될 수 있게끔 이 코이노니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고 이 코이노니아를 통해서 우리가 성도 간에 이제 올바른 관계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제 축도라고 그러는데 지난 목요일 날 와, 한 가지가 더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우리는 두 가지만 얘기를 했습니다. 보통 하나님과 위로는 하나님, 수직적으로는 하나님의 사랑, 수평적으로서는 이웃 간의 성도 간의 사랑을 얘기를 했는데 목요일 날 이제 몇몇 분이 여기 장로님이 하시는 그 저쪽에 고스포드 우리 조옥정 교수님 가다 보면은 좌측으로 있는 토마토 농장입니다. 이 토마토 농장이 얼마나 큰지 울월스에 납품을 하는 그런 이제 토마토 농장입니다. 너무 야, 이런 분이 저는 처음 가보는데 이런 분이 우리 한인 사회에서 있다는 게 너무나 자랑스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장로님과 같이 식사를 하면서 이제 개인적으로 여쭤를 봤는데 이분이 원래 축산학과를 나와서 축산을 하셨던 분이더군요. 그래서 이 저쪽에 오렌지자 멀클한 곳에 갔는데 어마어마하게 축산업을 했었던 그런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의 얘기를 이제 저는 처음 만난 날 보면 굉장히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자꾸 이제 질문을 하게 되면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장로님, 축산업과 농업과의 차이점은 뭡니까? 근데 장로님이 이런 얘기를, 전혀 제가 저는 뭐 어떻게 뭐 이렇게 다른 쪽으로 이렇게 좀 생각을 했는데 축산업도 그렇고 농업도 그렇고 살아있는 생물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사랑해야 됩니다. 사랑하게 되면은 그만큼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딱 충격이어서, 아, 그래. 사랑해야 되는 거구나. 우리가 하나님뿐 아니라 이웃뿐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한 이 자연도 사랑해야 되는 거구나. 우리가 신학에서 조금 잘못, 과거의 신학은 철저하게 인간 중심적인 신학을 하다 보니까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만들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여 땅을 정복하고 지배하라, 이 말을 철저하게 인간 중심으로 이 땅을, 세상을 착취의 대상으로 삼다 보니까 이제 이 코로나와 같이 이제 역습을 당하는 그런 경우가 생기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 우리가 사람도 그렇지만 이 자연도 사랑할 때 그래야지 자연도 잘 하나님이 창조한 그 모습대로 잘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이런 것을 환경신학, 자연신학 이런 말로서 지금은 많이 일반적으로 어떤 신학에서도 비중을 두고 연구를 하는 그런 단계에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축도는 어떻게 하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으로 하는 것이 축도입니다. 저는 바라고 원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꼭 뭐 이렇게 축도란 개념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 축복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녀를 축복해 주시고 주변 사람들 중에 성도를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덕담이고 그것이 축도일 수가 있습니다.